네, 안녕하세요. 고승은입니다. 더 활기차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윤석열이 지난 오일 김건희 특검법과 대장동 오십억 클럽 특검법, 이른바 쌍특검법에 즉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여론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찬성하는 법안임에도 이를 정면으로 거스른 거지요. 이에 다시 공은 국회로 넘어온 상황입니다. 쌍특검을 재의결하려면 출석한 국회의원이 과반 이상이어야 하고 그중 삼분의 이가 찬성해야 합니다. 여기서 국민의힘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만약 국힘 의원들이 쌍특검법 표결 때처럼 집단 퇴장할 경우 재의결은 바로 이뤄집니다. 재의결은 백오십 명 이상만 표결에 참여해도 성립이 가능해서입니다. 국힘 입장에서 재의결을 막으려면 의원들이 표결에 참여해 집단으로 반대표를 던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쌍특검법에 대한 시민들의 찬성 여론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국힘 내부에서 찬성 반란표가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국힘 의원들 중 이십 명가량이 이탈할 경우 재의결이 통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무기명 투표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기도 합니다. 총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국힘이 계속 윤석열의 뜻대로 김건희 방탄에 나설 경우 여론의 시선이 당연히 싸늘할 수밖에 없겠죠. 특히 접전으로 분류된 지역구에 출마한 금배지라면 직격탄을 맞을 가능성이 더욱 커지죠. 더불어민주당 내 개혁파인 김용민 의원은 재의결 시 찬성표를 던질 가능성이 있는 국힘의원 삼십오 명을 꼽아봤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이십사일 오후 자신의 유튜브 채널인 김용민 의원 민트티비 라이브 방송에서 국힘의원 서른다섯 명을 거론하면서 이들이 왜 찬성표를 던질 가능성이 있는지 사안별로 짚어봤습니다. 우선 권은희 의원의 경우 국힘에서 유일하게 쌍특검 표결에 참여한 바 있어 재의결 시에도 찬성표를 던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또 김용민 의원은 김건희가 디올백을 받은 것에 대해 사과해야 한다는 취지로 발언한 국힘의원 여섯 명도 찬성표를 던질 가능성이 있다고 봤습니다. 이들은 하태경, 조해진, 최재형, 안철수, 이용호, 김웅 의원 등입니다. 우선 하태경 의원의 경우 김건희가 직접 사과해야 한다고 공개 발언했으며 조해진, 최재형 의원의 경우엔 특별감찰관과 제이 부속실 제도 도입을 거론했습니다. 또 안철수 의원의 경우에도 진정 어린 입장 표명이 필요하다고 했고, 이용호 의원도 국민들은 죄송하다를 원하는 것이라며 국민들이 듣고 싶어하는 것을 깔끔하게 이야기하고 넘어가는 게 지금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차기 총선 불출마를 선언한 김웅 의원은 디올백이 만약 대통령 기록물에 해당한다면 갤러리아 명품관은 박물관이라고 비꼬는 등 대통령실을 공개적으로 저격한 바 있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윤석열에게 토사구팽당한 다섯 명의 의원도 찬성표를 던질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이들은 김기현, 장제원, 권성동, 최재형, 태영호입니다. 김용민 의원은 사실상 대표에서 쫓겨나다시피 한 김기현 전 대표에 대해 표현은 못하지만 사실 속이 부글부글 끓고 있을 것이라며 기회만 주어지면 얼마든지 카운터펀치 날리고 싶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또 윤핵관이었던 장제원 의원에 대해선 과거 장모 최은순의 범죄 논란 등을 직접적으로 거론하며 결국 장모가 구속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또 다른 윤핵관 권성동 의원 역시 최근 권력의 중심에서 멀어졌다는 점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최재형 의원의 경우 본인 지역구인 종로구에 다시 출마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점, 태영호 의원의 경우엔 국힘 절대 우세 지역인 본인의 지역구를 검사 출신에게 내줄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들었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또 정우택, 서병수, 윤상현, 김용판 등 옛 친박 의원 일부의 이탈 가능성도 거론했습니다. 실제로 박근혜를 잡아놓는데 윤석열이 공헌했기에 양측의 앙금이 아직 해소되지 않았을 거란 전망입니다. 또 홍준표 대구시장과 가까운 조경태 의원, 그리고 윤석열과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유승민 전 의원의 측근들인 류성걸, 유의동, 유경준, 김웅 의원, 안철수계인 이태규 의원 등도 이탈할 가능성이 있다고 짚었습니다. 그 밖에도 수도권이나 호남 출마를 앞두고 있는 국힘 비례의원 여섯 명도 찬성표를 던질 가능성이 있다고 짚었습니다. 이들은 박대수, 서정숙, 이태규, 최영희, 정운천, 김은희 의원 등입니다. 김은희 의원은 최근 허은아 전 의원이 탈당해 이준석 신당으로 가면서 이를 승계받았습니다. 김은희 의원은 전북 지역 출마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쌍특검 찬성 여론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접전이나 열세인 지역구에 출마한 의원들의 경우 더욱 여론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거죠. 김용민 의원은 국힘의 다선 중진 의원들도 찬성표에 동참할 가능성이 있다고 짚었습니다. 동일 지역구에서 삼 선 이상을 한 경우 최대 삼십오 퍼센트나 감점이 있다는 국힘의 공천심사 조항 때문입니다. 만약 가산점을 부여받는 정치 신인과 경선을 했을 경우 경선에서 압도적으로 이겨도 공천 탈락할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겁니다. 김용민 의원은 국힘의 사선, 오선 의원들을 그 대상으로 짚었는데요. 현재 국힘에서 오선 의원은 김영선, 서병수, 이상민, 정우택, 정진석, 조경태, 주호영 의원 등이 있습니다. 사선 의원은 권성동, 권영세, 김기현, 김학용, 박진, 윤상현, 이명수, 홍문표 의원 등이 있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최근 한동훈 국힘 비대위원장이 서울 마포을에 출마를 선언한 김경률 비대위원을 공개 지지하며 구설수에 오른 데 대해 우리도 저렇게 쉽게 사전양해 없이 확 날아가 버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심어준 것이라며 수가 틀어지면 이탈할 수 있다라고 짚었습니다. 여기에 국힘 공천에서 컷오프되는 하위 십 퍼센트 일곱 명, 점수가 깎이는 하위 이십 퍼센트 열여덟 명의 경우에도 불만을 품고 재의결에 찬성표를 던질 가능성이 있다고 짚었습니다. 여기서 중복된 것을 제외하면 총 삼십오 명의 플러스 알파 정도 된다는 것이 김용민 의원의 계산입니다.
김용민 의원은 재의결 시 민주당에서 반대 이탈표가 나올 가능성에 대해선 국힘에서 발생할 이탈표보다 가능성이 낮다라며 자기 스스로 창피해서 못할 것이다. 민주당에서 이탈은 생각보다 적을 거라 평가한다라고 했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만약 국힘 의원들이 재의결 투표에 참여했는데 대거 이탈표가 나와 가결될 경우 심각한 정치적 후폭풍이 몰려올 거라 전망했습니다. 즉각 윤석열이 레임덕에 걸리고 한동훈 비대위 체제도 종료되는 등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갈 거라는 분석입니다. 이후 총선 결과에 따라 윤석열의 임기를 아주 빠르게 단축시킬 가능성도 있다는 전망입니다. 김용민 의원은 윤재옥 국힘 원내대표가 총대를 메어 집단 표결 무참을 이끄는 것이 그나마 최악은 피할 수 있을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럴 경우 재의결은 민주당 단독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윤석열이 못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면서 버틸 것이고 또 공방전이 벌어질 겁니다. 이것도 역시 국힘과 윤석열 입장에선 후폭풍을 감당해야 하지만 재의결 투표에서 가결되는 상황보다는 낫다는 겁니다. 실제 초기엔 잘 보도되지 않았던 김건희의 디올백 수수 파문이 더욱 확산되면서 김건희특검 찬성에 대한 국민들의 여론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윤석열과 한동훈 간 암투를 두고 진짜 싸우는 거다, 한동훈 체급 키워주려 쇼하는 거다라는 등의 시나리오가 당연히 떠오르죠. 그런데 그 싸움의 핵심 주제가 바로 디올백 수수건이란 점입니다. 이를 더욱 키운 건 김건희를 마리 앙뚜아네트에 비유한 김경률 비대위원이었고 한동훈은 김경률을 막지 않으면서 싸움이 확전된 걸 알 수 있지요. 미국 유력 매체인 월스트리트 저널까지 이천이백 달러 디올 핸드백이 한국의 집권여당을 뒤흔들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김건희의 명품백 수수 사건을 다뤘을 정도로 해외에서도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윤석열과 한동훈 간 유치한 싸움 역시 더욱 이번 이슈를 부각시키면서 특검 찬성 여론만 더욱 확고하게 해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 김건희 특검에 비해 부각되지 않고 있는 대장동 오십억 클럽 특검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과거 국힘은 대장동으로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물어뜯었으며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고 외쳐댔고 윤석열 역시 특검을 외쳐왔습니다. 그랬던 이들이 이제 와선 원안에 비해서 많이 약해진 대장동 사건의 뿌리인 부산저축은행 건이 빠졌는데도 저렇게 강하게 거부하는 이유는 뭘까요? 혹시 오십억 클럽 명단 중에서 정권의 아킬레스건을 쥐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건 아니겠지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